5,000원?
이거 저 뭐, 네, 그 정도 한 3만 원.
놀러 갈 때.
식사는 맛있으세요?
맛있다.
여기도 모기가 있나? 여기다 물을 쏟아가지고 물에 말아놔.
라면 하나 드릴까요?
여기는 다 이거든. 미안하! 미안하! 미안하!
뭐 하십니까? 다들 수영하고 있는데.
방송국에 보낼래.
<laughs> 저 사람 아예 카카오톡 통화하기를 잘 모르더라고. 그래서 뭐 이거
뷰티풀! 이거 바다네.
예. 이 바다 보면서 밥 먹는 거. 이제 동남아 온 거 같아. 그죠? 다들 막 얼굴이 하얀 게 막.
수프.
된장국.
자, 하나, 하나, 둘. 자, 독사진. 독사진 차례차례 하나.
독사진이요?
이렇게 주고.
예, 독사진.
보세요. 하나, 둘. 다음. 하나, 하나, 둘. 오케이. 다음. 오케이. 나도.
엄마.
할머니하고.
응. <laughs> 당연하지. 하나, 둘. 자, 야자수란 거.
우리 할아버지 오신다.
아, 찍어, 찍어.
응.
너무 역광이네.
여 뒤에 이거 야자수 나오네.
아, 여기 너무 역광이네. 여기 낫겠다. 아니, 여기도 역광이다. 아, 이쪽으로 나와야 되겠다. 오케이, 좋아요.
찍었어?
네.
Thank you.
갈비 던져줄까요?
그릇이 없는데.
그릇이 없어. 저 뒤에.
팔, 예, 그렇게 가운데 보이게. 하나, 둘, 셋.
얼만 잘 찍어.
<laughs>
네, 지우면 되지. 찍으려고.
요렇게 무릎 짚고, 무릎 짚고. 이렇게.
이거 가방이 있어가지고.
하나, 하나, 둘, 셋. 우리도 찍어주세요.
저쪽 볼까?
아빠들 먼저 타실래요?
길 잃어버리면 알아서 걸어오는 걸로. 또 3명 타고 가야 돼, 우리 저거.
You know 원더네스트.
어딘지 알아.
How many are you?
3, 4.
Four people here.
It's okay. Go.
That's okay.
이렇게 사진 보내고 우리 뒤에.
툭툭이를 한 대 더 불러.
아니, we are waiting here. Yes, hopping at 7 a.m. to 2 p.m.
여기서 그냥 무릎을 모아버리면 만 일으키려고 하니까
자꾸 깔아앉아.
좋아, 좋아, 좋은 자세.
이렇게 미끌리잖아요. 그러니까 물속에서 일어날 때는 이렇게 하고 있다가
Check. Check 1, 2, check, mic test.
건배.
야, 내가.